I'm not holding back. I've got to give you praise. With every part of me, I'm breaking out. I've got to let you know that you're my everything. With every part of me, I'll praise you now. And I will dance and sing. You know I'm gonna shout it out for you, my King. 'Cause you are all I need now. It's time to get up and dance.
오늘 여러분들도 말미암아 시작되어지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가운데 움직이고 도전해야 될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이 띄어져서 여러분들의 능력이 아닌 다윗과 같은 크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용맹함을 드러내 보이게 하시길 바랍니다. 이 컨퍼런스 안에서 여러분들이 행하시는 많은 프로그램들과 많은 시간들 가운데 여러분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고 여러분들이 아닌 하나님의 놀라우심이 들어 보이게 하는 그 일들이 나타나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곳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뭘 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영의 눈만, 하나님의 눈만 띄워놓게 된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혹 여러분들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지금 놓여 있다면, 염려되는 환경 가운데 놓여 있다면, 그 염려와 근심되는 환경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 발견되어지면 더 이상 그 환경은 여러분들의 염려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전쟁의 승리터가 될 것입니다.
Clouded up my faith to pray, but you blew it all away. The voices tried to pull me down and bury me into the ground, but you made the greatest sound. And now I hear you calling me, the voice of a raging sea. Oh, this is your destiny. Let's go, let the music play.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지금 말하고 싶은 거 두 가지. 첫 번째, 뭐? 꿈. 꿈을 가지세요. 없으면 구하세요. 이거는 정말 확실해요. 구하셔야 해요. 두 번째, 삶이 힘들어요? 진로가 어려워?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우리 집만 힘든 것 같아? 나만 꼬였어? 맞아. 너만 꼬였어요. 네 삶이 힘들어요. 맞아, 진짜로. 하지만 이거 기억하세요.
내가 제일 힘들지만 내가 힘들 때 옆에 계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나는 모르지만, 나는 몰라. 그땐 너무 힘들거든. 진짜 땅 파고 관 속에 내가 들어가고 싶거든. 근데 함께 계신 분은 하나님이고, 여러분은 느끼지 못하지만 내가 나중에 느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원하는 거, 필요한 거, 금전적이든 물질적이든 어떤 것이든 상황이든 지금 이루어지지 않아요? 당연해. 하나님은 그럴 생각이 없거든. 너네가 원하는 걸 하나님이 왜 들어줘야 돼? 타당한 이유가 있어? 없어. 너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루어주실 거야. 하지만 누가 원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적당한 때. 분명 재수생이 있을 수도 있고 진로가 어려운 애도 있을 수 있고 집안 환경이 어려울 수도 있고 친구 문제가 어려울 수도 있어. 근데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 정답이야. 기도해. 구해. 그리고 기다리세요. 뭐 할 때까지? 하나님이 적당한 때에 채워주실 때까지. 그게 신앙이고 훈련이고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야 할.
Your glory rises like the sun, radiating life to everyone. Now death is over and I'm alive.
Oh, I'm taking hold of this victory, and now I'm running in my destiny. For you.
안녕하세요. 저희는 3, 3, 3, 4, 8 사주입니다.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하세요. 오조 오조 오조라는 작은 거인과 다윗들. 일조입니다. 만나서 반갑구나 반가워요. 반갑구나 반갑. 시작!
잘생긴 귀여워.
귀요미예요?
나 꿈 꿨어. 주님 꿈 꿨어.
와. 흑지뿡!
흥지뿡.
와.
혜인이 띠띠가 하나만 주시면 안 되죠?
선생님, 제가 할 말 있어요. 제가 스티커가 필요해요. 한 장만, 두 장만, 세 장만, 네 장만, 다섯 장만 주세요.
뒤에서 노래 불러줘.
기다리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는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도 귀요미.
저봐, 손 자지.
시작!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5도 귀요미.
목소리도 귀엽게.
1 더하기 2도 귀요미,
세상에! 잘한다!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나 안 해. 호영이야, 호영이.
Is all that you've given me.
아, 좋아, 좋아, 좋아.
하던데 그거 해주면 안 돼?
아, 빨리 빨리 계속 하던 거 맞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I got it from my daddy. Daddy. I feel nice. You look nice. 널 보자마자 난 어머나 땡 잡았어. Don't think twice. 이게 끝났어. You be my curry, I'll be your rice. My name is PS1. 한국말로 박재상.
이날 우리가 해야 될 가장 큰 건 여러분들이 아니라 여러분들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여러분들 속에 있는 거인, 작지만 작지 않는, 결코 작을 수 없는, 이 시간 여러분들 하나님 가운데 기도할 때 무엇보다 아버지, 내 속에 계신 하나님, 나를 이끄신 하나님, 내 안에서 그 하나님의 크심이 발견되어지길 원합니다. 맨날 여러분들의 능력, 재능 안에서 움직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크신 하나님이 나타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인도하신 하나님을 발견해 보십시오. 지난 일들 잘 회상하면 아, 진짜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여러분들 삶에서 행하셨던 그 흔적들을 발견하면 우리는 강해져요. 하나님이 지난날 나의 삶의 발자취를 나 혼자 홀로 두시지 않았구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이 개입하셨구나 라는 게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우리의 믿음은 강하고 담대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계시는 여호와를 발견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운데서 좀 정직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정직히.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내 마음에 초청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오늘 이 동산을 내려갈 때 그냥 내려가지 아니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내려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나에게 존재되어지길 원합니다.
빛이 보이지 않아도 나 쓰러지지 않으리. 죽음 가운데서 실망하지 않으리. 세상의 절망에서 하늘 빛을 보내 부르짖는 내 음성 들으시는 주 얼굴 보내. 나는 믿네 십자가 예수의 생명 주신 그 사랑, 세상에 다른 어떤 것도 내겐 없네. 오직 무릎 꿇고 주께 엎드려 두려움 이기네. 빛이 보이지 않아도 나 쓰러지지 않으리. 죽음 가운데서 실망하지 않으리. 세상의 절망에서 하늘 빛을 보내 부르짖는 내 음성 들으시는 주 얼굴 보내. 나는 믿네 십자가 예수의 생명 주신 그 사랑, 세상에 다른 어떤 것도 내겐 없네. 오직 무릎 꿇고 주께 엎드려 두려움 이기네. 나는 믿네 십자가 예수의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대속제물로 이 땅에 오시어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 승천하셨으며 재림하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길 다짐하며 이 배지를 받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할렐루야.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 동서남북 모든 곳으로부터 속량된 자들이 모여서 외치는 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일들을 찬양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을 찬양해 할렐루야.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할렐루야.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 동서남북 모든 곳으로부터 속량된 자들이 모여서 외치는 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일들을 찬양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을 찬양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일들을 찬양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을 찬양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일들을 찬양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을 찬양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찬양해 할렐루야.